여러분 반갑습니다. 주식 트레이더 차트메이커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이엔셀에 대한 매매 전략을 한번 점검을 해드리도록 할 건데, 제가 원래 신규 상장주는 많이 추천을 드리는 편이 아닙니다. 현재 이 녀석은 상장 이후에 강한 하락세를 만들었다가 지금 양봉 캔들의 변곡을 만들고 다시 한번 상승세를 만들고 있는 구간에서 중장기 관점보다는 단기 관점으로 어떤 매매를 해야 되는지 좀 살펴보도록 할 건데요. 제 영상은 이슈나 뉴스 이런 부분들은 많이 나와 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여러분들이 수익을 볼 수 있는 트레이더 관점에서 종목 소개 또는 분석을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단기 매매나 스윙주 매매 위주로 빠르면 하루에서 3일, 늦어도 1주에서 3주 안에 단기간에 여러분들에게 실제로 수익을 볼 수 있게끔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앞으로 영상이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현재 이엔셀이 다시 한번 바닥을 잡고 반등세를 만드는 이유는 차세대 중간엽 줄기세포 치료제 세계 최초 개발에 따른 기대감 때문인데요. 상장 이후에 이 변곡 구간을 만들고 다시 한번 상승세를 만들고 있는 자리에서 절대로 이 변곡을 만들었던 시가 부분이 이탈된다면 추가 하방의 압력이 나올 수가 있는 만큼 현재 관점에서 어떤 매매 전략을 가지고 시나리오를 짜봐야 하는지 빠르게 한번 살펴볼 건데요. 본격적인 종목 분석에 앞서서 실제로 저희 구독자분들과 소통방에 입장하신 분들은 7월 달에도 225%로 수익을 마감을 했습니다. 자, 6월 달에는 150%, 7월 달에는 225%, 현재 8월 달에도 진입 종목들이 계속해서 수익 구간에서 완료가 되고 있기 때문에 하락하던 시장에서도 수익을 만들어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번 기회를 절대로 놓치시면 안 되는데요. 제가 진입하는 타점들은 이렇게 올랐을 때 고점에서 타점을 잡아드리는 게 아니라 하락 조정이 끝나고 저점에서 되돌림이 나오는 추세 전환 종목들을 잡아드리기 때문에 달에 100%에서 200% 가까운 수익률을 충분히 노려보실 수가 있고요. 지금 시장이 안 좋은 구간에서는 100% 기준으로 수익 구간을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무료 추천조 또는 이번 달 손실이 크신 분들, 복구를 원하시는 분들은 아래 핸드폰 번호로 숫자 1번 또는 종목이라고만 남겨주시면 입장을 하실 수가 있고, 7월 초부터 수익을 냈던 종목들을 한번 볼 건데 7월 3일 SY스틸텍 앞전 고점에서부터의 하락하던 방향성에서 이 추세가 전환되는 2,800원과 2,400원 가격에 손절 라인을 짧게 잡고 매수가 진입을 설정을 해드렸고요. 진입 이후에 2주 만에 2차 목표가인 4,300원에 도달을 하면서 53%의 상승. 7월 8일 레몬 종목 역시 이런 고점의 영역이 아니라 저점 구간에서 돌파가 나오는 시점에서 추천을 드리면서 2주 안에 38% 1차 목표가 도달, 7월 16일에는 SG 종목을 추천을 드렸는데 이 녀석은 앞전에 매집 가격 라인을 만들고 동일하게 그 구간에서 매집 가격 라인을 한 번 더 저점을 잡아주는 흐름이 나오면서 이 1530원이 돌파되는 관점에서 앞전처럼 강한 상승세가 나올 수 있는 자리였기 때문에 급등주로 올라갈 가능성이 높아서 현재가부터 분할 매수로 타점을 잡아드렸어요. 자, 타점 대비 무려 84% 3차 목표가까지 도달을 했고요. 큰 수익을 낸 이후에 7월 말에 한 종목 딱 추천을 드렸는데 코로나 확산에 따른 이 진단키트 관련주들, 그 중에서도 대장이 될 수 있는 수젠텍 종목이 앞전 고점에서부터의 이 하락 방향성에서 추세가 전환되는 흐름이 나왔고, 자, 6,000원 7월 29일 이 양봉 이후에 음봉 캔들 구간에서 2분할로 5,200원 가격까지 담으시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단 일주일 만에 50% 이상의 상승이 나오면서 8월 달에만 무려 225%의 수익을 모두 챙겨드렸습니다. 한마디로 초보자분들, 코린이 분들은 이런 고점에서 사는 영역이 아니라 추세가 전환되는 저점에서 매수 매도를 진행을 시켜드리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큰 수익을 빠르게 노려보실 수가 있는 거고요. 자, 그리고 나는 소통방에 입장하는 게 조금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은 상단에 있는 핸드폰 번호로 숫자 1번 또는 종목이라고만 남겨주시면 저희 무료 소통방에서 진행하고 있는 종목들을 그대로 받아보실 수가 있는데, 다만 매수가와 목표가는 1차 매수와 1차 목표가로만 설정을 해드리고 있고요. 그래도 단기 목표 수익률은 최소 20% 이상이기 때문에 자영업자, 주부, 직장인 분들도 편안하게 매매를 하시면서 수익을 만들어 보실 수가 있어요. 물론 시장 상황에 따라서 대응 방법은 계속해서 공유를 해드리고 있고, 목표가 도달 시에는 문자까지 발송을 해드리기 때문에 그 이상의 수익률은 전 고점 대비 자율적으로 대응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본격적으로 이엔셀 한번 볼 건데 이 녀석은 상장한 지가 얼마 되지 않아서 분봉상으로 좀 체크를 해드릴게요. 자, 이 녀석 같은 경우 앞전 고점에서 이 하락하던 방향성에서 추세가 전환되는 시점이 다시 한번 2만원을 돌파하는 시점부터가 추세 전환 자리로 볼 수가 있었기 때문에 이 자리부터는 단기 매매가 충분히 가능했던 자리입니다. 왜냐면 이탈됐을 때 손절은 짧고 올라갔을 때 기대 수익은 크게 볼 수 있는 자리로 가장 좋은 타점 중에 하나였는데요. 현재 25,000원과 27,000원 부근에서 다시 한번 매집 가격 라인을 만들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녀석은 이 구간이 돌파되고 안착하는 흐름만 나와준다라면은 현재 매집 가격 라인이 가격 방어 라인 자리로 바뀌면서 추가 상방의 흐름을 기대해 볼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 27,500원이 돌파되는 시점에서는 어느 가격을 목표가로 잡아야 하냐면 이 녀석의 매물대 라인은 2,500원 구간 단위로 지지와 저항 구간으로 형성이 돼 있기 때문에 상승이 나왔을 때 가격 저항과 조정이 나왔을 때 가격 방어 라인 자리를 2,500원 구간으로 체크를 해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상승 관점으로 봤을 때에는 30,000원과 32,000원이 단기 목표가가 될 수가 있는데 이 가격대는 앞전에 한번 매물이 있는 자리예요. 그래서 돌파가 된다라면 추가 목표가를 한번 저항을 받는다면 내려왔다가 올라가는 관점을 만들어야 하고요. 만약 27,500원 가격에서 돌파가 나오지 못하고 조정이 나왔을 때에는 한번 내려왔다가 올라가는 흐름도 체크를 해봐야 됩니다. 때문에 현재 구간에서 가장 좋은 단기 타점은 27,500원이 돌파가 되는지 우선적으로 확인하는 거에 중요하고요. 내려왔을 때에는 세력들의 매집 가격 라인이 있던 22,500원과 17,500원 가격에 가격 방어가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22,500원 기준으로 다시 한번 내려왔다가 저점에서 매집을 하고 되돌림이 나오는 이 추세 전환 자리가 가장 좋은 눌림목의 타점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때문에 단기 관점으로 접근을 하시는 만큼 돌파됐을 때 27,500원의 단기 타점, 내려왔을 때 22,500원의 추세 전환 자리의 눌림목 타점, 이 구간에서 공략을 하셔야 여러분들이 되돌림이 나왔을 때 앞전처럼 강한 상승세에 수익을 만들어 보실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보시면 됩니다. 결론적으로 이 녀석은 이 저점을 높여주는 우상향의 추세만 이탈되지 않는다라면 상승 관점이 유리하기 때문에 현재가부터 22,500원 부근까지 분할 매수도 충분히 가능한데요. 나는 이번 영상을 보고도 현재가부터 비중을 어떻게 나눠서 매수를 해서 상승했을 때 수익을 챙기는 방법을 잘 모르겠거나 이엔셀에 대한 실시간 대응 전략을 빠르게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상단에 있는 핸드폰 번호로 숫자 1번만 남겨주시면 저희 무료 소통방에 입장을 하셔서 보다 정확한 정보와 대응 시나리오를 빠르게 받아보실 수가 있고요. 실제로 저희 소통방에 입장하시는 분들은 이런 상승 세기형 패턴에서 추천을 드리는 게 아니라 하락 세기형 패턴, 저점에서 강한 상승을 만들 수 있는 종목 위주로 추천을 드리고 있는데요. 이런 종목들은 고점에서부터의 하락하던 방향성을 끝내고 추세가 전환되는 타점이기 때문에 제가 호미매매 타점이라고도 말씀을 드려요. 실제로 추천을 드렸던 종목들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추세가 전환되는 저점, 되돌림 자리를 노려드리면서 큰 수익률을 꾸준하게 만들어 드리고 있고요. 이뿐만 아니라 하루에 단기 매매로 7%, 2%, 3% 스윙 종목뿐만 아니라 매일매일 단기 매매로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들도 추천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앞으로의 하는 투자에 큰 도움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저희 무료 소통방 입장 방법은 아래 핸드폰 번호로 참여 또는 숫자 1번만 남겨주시면 입장하실 수가 있고요. 그래서 오늘은 이엔셀에 대해서 점검을 해드렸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을 드릴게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